안녕하세요. 디지털하이텍입니다. 이번에 매입한 제품은 애플의 미니 PC, 맥미니 제품으로 2020년 M1 칩이 들어간 모델의 제품입니다. 모델명으로는 A2348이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는데, 그건 세부적인 모델명은 따로 있고, 비슷한 시기에 같은 형태로 나온 제품들은 <clears throat> 해당 모델과 같은 모델명을 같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모델명이라고는 할 수 없겠습니다. 해당 제품은 경기도 남양주시에 거주하시는 고객님께서 개인 용도로 구입하셔서 한동안 사용하시던 제품으로 최근에 더 좋은 제품을 구입하게 되셔서 해당 제품을 매각하기를 희망하셨고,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 제품을 택배로 보내주셔서 다음날 안전하게 도착하여 검수를 진행한 후 매입 처리를 마무리해드렸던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과 함께 아이패드와 아이폰도 함께 보내주셔서 그 제품 모두 다 검수 진행하고 일괄 매입을 진행해 드렸고, 고객님께서 초기화 방법을 잘 모르셔서 제품을 초기화를 못하신 상태로 보내주셨는데, 저희가 통화로 내용을 전달받고 초기화 작업을 깔끔하게 진행하고 데이터도 삭제 처리를 모두 진행한 후에 고객님께 확인 영상까지 보내드리면서 마무리를 해드렸던 제품입니다. 맥미니 같은 경우는 작은 사이즈이긴 하지만 뭐 이동하면서 사용하거나 뭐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한자리에 놓고 쓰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뭐 외형 상태가 안 좋은 경우는 거의 없고, 가끔씩 보면 이제 업그레이드 때문에 이제 분해해서 제품을 개봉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특별히 메모리라던가 SSD 정도의 교체는 괜찮은데 그 외에 다른 튜닝을 한다거나 한 제품들은 아무래도 검수에 따라서 차감이 있거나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감안해서 특이사항이 있거나 뭐 수리 이력이 있다거나 뭐 그런 부분은 말씀해 주시면 그런 부분 감안해서 견적을 책정해서 드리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1년 정도 사용하셨던 제품이라서 뭐 컨디션은 좋은 상태였었고, 함께 매각해 주신 아이패드와 아이폰도 사용하신 지 얼마 되지 않은 제품들이라서 제품들 모두 상태가 좋았고, 구성품도 영상에서 보시는 맥미니와 같이 박스 구성품까지 모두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특별히 뭐 검수나 매입에 어려움 없이 빠르게 매입 처리가 가능했습니다.
M1 칩셋이 들어간 제품이기 때문에 신형 모델에 속하고 뭐 크기가 작다고 해서 뭐 성능이 떨어진다거나 그런 거 없이 뭐 괜찮은 성능을 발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전문 작업을 하시는 분이나 뭐 음악 작업, 간단한 이제 영상 작업 하시는 분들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괜찮은 스펙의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디지털 하이텍에서는 다양한 전자기기, 사무기기, 모빌리티 장비 등을 빠르게 매입 처리해 드리고 있으니 개인의 소량 제품부터 기업의 대량 물품들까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매입 처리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희 디지털하이텍 검색하셔서 블로그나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매입 가능 품목 및 절차에 대해 보실 수 있고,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